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사백구십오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같이 찬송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 단잠을 이루게 하시고 또 이 새벽을 새벽에 우리를 깨우사 말씀을 듣는 자리로, 찬송하는 자리로, 기도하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환난 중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건지리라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답답하고 힘든 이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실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오직 생명의 주님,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 구원하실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부르짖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을 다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충만히 부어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이 새벽에 크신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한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예수님은 주기도를 통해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그 뜻대로 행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기도에도 그 기도를 능히 이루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하늘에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늘 우리와 친밀하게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친밀하신 아버지가 되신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의 기도를, 기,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다면 우리의 기도는 항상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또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아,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는 기쁨이요 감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가 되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를 시작한 후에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이 기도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님임을 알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게 해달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님이 자기, 하나님, 하나님이 자기의 주님인 줄 모르고 제멋대로 가는 세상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는 것은 기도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되기 위해 힘써야 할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드러낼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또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기도라는 것이 단순히 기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으로 연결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룩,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도록 힘써야 된다. 그래서 기도가 우리의 행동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두 번째 기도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면요. 나라가 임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예수님은 나라가 임하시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라가 임하, 임하, 임하게 해달라. 여기에 나오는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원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성경에는 빠져 있지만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은 우리가 언제나 먼저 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구할 것이 있다. 먼저 구할 것이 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성도의 기도에 있어서는 언제나 항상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어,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것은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의 궁극적인 응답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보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가 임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오셔서 좌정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 참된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왕이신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그 친히 그 뜻대로 다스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야말로 모든 것이 모든, 모든 것이 부족함 없이 풍족한 나라입니다. 이 생명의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는 아픈 것이나 죽음이 없어요. 생명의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그 나라는 생명이 풍성해요. 그래서 아픈 것이나 죽음이 없어요. 모든 것에 풍성이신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아무런 부족이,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나라에는 가난이 없어요. 선하시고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다스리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는 그 어떤 악도 없습니다. 당연히 사탄도 없고 악인도 없고 죄도 없고 타락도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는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렇게 천국은 의인들로 가득하고 사랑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 나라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어떤 소원을 가지든 어떤 갈망을 가지든 사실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 하나님 나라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우리 기도의 궁극적 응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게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걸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미 임하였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것이다, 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난 것과 관련이 있어요. 예수님이 모든 병자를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을 살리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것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풍성함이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을 통해 이미 나타났어요. 나타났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면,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한 건데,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는데 왜 임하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지만 아직 그 나라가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채로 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여전히 죄와 어둠과 가난과 질병으로 가득합니다. 사탄의 다스림이 여전히 강력해요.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탄과 죄가 다스리는 곳에, 다스리, 다스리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그곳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이 되게 해달라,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은, 임하는 것은 우리 성도에게 가장 복된 일이에요. 우리 성도에게는 가장 복된 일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완성이 됩니까? 언제 완성된 채로 임하게 됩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렇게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임하게 되겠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이 자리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훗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 자리에서 맛보는, 맛보는 그 첫 열매를 맛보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게 항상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직접 다스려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서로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 연약함을 덮어주고 서로를 격려하는 정말 아름다운 사랑이 넘치는 가정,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가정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있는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 그래서 불의하고 어, 어, 남을 억압하고 어, 횡포를 부리고 이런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없어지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던 열심히 또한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그런 복된 직장이 되게 해달라. 예, 우리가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 우리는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 교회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어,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 우리는 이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의 법을 알고 정직하게 행하고 국민을 행하는 그런 지도자들, 그런 나라가 되게 해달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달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항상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게 우리 성도의 기도의 제목이 돼야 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그 나라를 먼저 구할 때에 이 세상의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요, 우리를 이 세상에 화려하고 좋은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새벽에 요한계시록을 살펴보았는데 음녀 바벨론, 음녀 바벨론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예쁜 옷을 입고 화려한 보석으로 장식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미혹한다라고 했잖아요. 사탄은 이 세상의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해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지 못하도록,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 세상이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에, 하지만 이러한 사탄의 유혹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음녀 바벨론은 결국 심판을 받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아요. 언젠가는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 이 땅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합니다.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결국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참 만족을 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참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항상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사는 것보다 더 복된 일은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구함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하나님의 생명과 풍성함과 평화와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함으로 이 땅에서 이미 천국의 맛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면서 이 세상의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씩씩하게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간구해야 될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가 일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가 봉사하는 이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 민족에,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 성도가 언제나 늘 구해야 될 기도 제목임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우리를 통치하실 때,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요, 복이요, 영광이요, 평화이요, 또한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알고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여전히 사탄의 영향력이 크고 사탄이 다스리는 그런 정말 비참하고 또한 고통스러운 그런 세상처럼 보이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에 이러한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아름답게 변화되어져 가고 끝내는 하나님의 완성된 나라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토록 그 나라 안에서 정말 풍성한 생명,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기대하면서 오늘 내가 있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늘 간구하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삼월 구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이제 이 나라의 대통령을 선출하는 그런 투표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투표를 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기도하면서 정말 이 나라를 위할 사람, 정말 국민을 위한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가 잘 선택하여 우리가 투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그러나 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우리의 서로의 마음이 나눠지고 찢어지고 서로를 원수로 생각하고 다투는 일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 되기를 힘쓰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여 화해의 정치, 화합의 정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진정한 구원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람에게 소망을 두고 또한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늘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아뢰므로 우리 심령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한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